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팬클럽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한강에 운동하러 갔는데 사고 당했다 집에 갈 수 없다고 낯선 소년이 갑자기 이찬원에게 사과하려 달려왔다. 어떻게 된 거죠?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취재 결과에 따르면 최근 이찬원은 친구 몇 명과 함께 자전거를 타고 한강에 갔습니다. 이찬원이 요즘 방송에 예뻐 보이려 다이어트하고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찬원은 자전거를 타고 한강에 운동하러 자주 갔습니다. 전문적으로 운동을 배운 적이 없으니 한강 가서 걷거나 조깅하고 뛰는 정도였습니다. 이찬원은 이날 운동을 마치고 자전거를 타고 근처에 있는 편의점에 라면을 사러 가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편의점에서 라면을 사는 동안 이찬원은 자전거를 근처에 두고 왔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이 나오자 자전거가 사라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당황하며 친구들과 함께 주변 지역을 자전거를 찾았습니다. 약 십 분 뒤에 한 소년은 정동원이 라면을 산 편의점으로 이찬원의 자전거로 돌아왔습니다. 이 소년이 이찬원의 잘못된 자전거를 탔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두 자전거가 너무 비슷해서 서둘러 이찬원의 자전거로 착각했다고 그 소년 설명했습니다. 다행히 그 소년이 돌아왔을 때 그의 자전거는 여전히 있었습니다. 그는 이찬원에게 자전거를 돌려주고 이찬원을 걱정하게 한 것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다른 뉴스. 이찬원, 방송에 예뻐 보이려 다이어트. 저녁 여덟 시 이후엔 금식. 가수 이찬원이 뮤지컬 배우 홍지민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눴다. 이찬원은 십오일 홍지민의 유튜브 채널 홍지민티비에 출연해 마음건강, 다이어트 등 요즘 하고 있는 고민들을 털어놨다. 십오일 뮤지컬 배우 홍지민의 유튜브 채널 홍지민티비에는 인터뷰 오늘의 게스트는 찬또배기 이찬원 인터뷰를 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올라왔다. 홍지민은 티비조선 화요청 백전 녹화에서 만난 이찬원과 막간을 이용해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다고 설명한 뒤 이찬원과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눴다. 이찬원은 마음 건강을 신경 쓰고 있다. 제 마음을 어떻게 수양하고 단련해야 되는지 되게 고민하고 있다면서 스케줄이 바쁘다 보니 체력이 가끔 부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체력 때문에 촬영할 때 텐션이 확 죽으니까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 이 프로그램에 폐를 끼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고 말했다. 또 이찬원은 다이어트에도 신경 쓰고 있다면서 이곳저곳 찌고 볼에도 살이 붙었다. 스트레스 받으면서 무조건 해야지 하고 하는 건 아니다. 조금 더 빼면 방송에서 더 예뻐 보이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라고 밝혔다. 홍지민도 솔직히 방송하는 사람들 너무 말랐다고 이찬원의 말에 맞장구를 쳤다. 이어 이찬원은 방송이 부하게 나오지 않나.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했다.
운동하는 걸 즐기지 않는데 최근 한강도 종종 가고 있다. 전문적으로 운동을 배운 적이 없으니 한강 가서 걷거나 조깅하고 뛰는 정도다. 그리고 식단 조절. 먹는 걸 좋아해서 많이 먹었는데 이제 저녁 여덟 시 넘으면 절대 먹지 않는다고 전했다. 이찬원의 말을 들은 홍지민은 바쁜 시기지만 짧게라도 가만히 개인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다고 조언하면서 제가 임영웅 씨와 가끔 카톡을 하는데 영웅 씨나 사랑의 콜센타 멤버 전부 다가 너무 걱정이 되더라. 무리한 스케줄로 힘들까봐. 그래서 건강 잘 챙기라는 이야기를 항상 하는 것 같다고 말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